파퓰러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캠 옵션, 인기 많은 흰색 외관에 베이지 시트가 적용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했을 때 몇 없는 차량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환입니다. 제가 실제로 가서 매입해 온 차량입니다. 바로 제네시스gv70 이 점 오 이륜 모델로 준비해왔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파퓰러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캠 옵션 딱 세 가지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 중고차를 사실 때 가장 꼭 필요한 옵션들 들어가 있는 차량. 더군다나 인기 많은 흰 색깔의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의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gv70, 더군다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거 현재 중고차 시장에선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모델의 주행거리 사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 완전 무사고 일 인 소유 관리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게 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외관, 실내 어떠한 곳 하나 옥의 티가 없어요. 그냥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면 유리, 본넷, 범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헤드라이트도 마찬가지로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막 뿌얘지거나 미세하게 깨져서 스키찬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전방 레이더 센서, 그 다음에 전방 센서까지 당연하겠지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 차량의 엔진룸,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걱정되시죠? 엔진룸 바로 살펴보시죠. 동피디 장비 주세요. 자, 이제 내시경 카메라로 엔진의 헤드 부분 살펴보실게요. 지금 보이시는 검정 색깔과 은색깔 나뉘어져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헤드 부분. 누유가 있으면 이 사이에서 새는데 깨끗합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 안쪽까지 깊숙이 한번 넣어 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터보인데 터보도 누유도 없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엔진룸 뒤쪽도 마찬가지로 누유되는 거 없이 깨끗하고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차량을 영상 찍기 전에 공업사에 맡겨서 차량을 띄워서 차량 엔진룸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다 검수를 했는데 누유가 단 한 방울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찍는 거기도 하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한만 말해봤자 뭐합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면 확실하잖아요. 운전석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엔진룸 앞쪽입니다. 이어져 있는 틈새에 어떠한 누유라든가 어떠한 젖어있는 느낌도 전혀 없고요. 운전석 쪽, 뒤쪽 상태도 깨끗해요. 누유가 단 한 방울도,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오늘 이 차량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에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니까 믿고 그냥 배달로 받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관리를 정말 잘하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조수석 쪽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시죠.
조수석 살펴보겠습니다. 플라스틱 마감재 상태도 당연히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깔끔 그 자체. 휠 같은 경우는 생활 스크래치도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앞 타이어 tread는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트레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방향 지시등, 사이드 리피터도 당연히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 측후방 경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 상태는 열차단 썬팅, 고가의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도어 쪽에도 문콕이 하나도 없어요. 스크래치도 없고 그냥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뒤쪽 휀다 상태도 그냥 깔끔 그 자체예요. 뒤쪽 휠 깨끗하네요. 스크래치도 전혀 없고 깔끔하고요. 뒤쪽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량 조수석 쪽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트렁크 살펴보시죠. 대망의 트렁크입니다. 뒤쪽 썬팅 같은 경우도 당연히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방향 지시등 당연히 정상 작동됩니다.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죠. 자, 퍼퓰러 패키지라서 이렇게 머플러도 이런 디자인. 퍼퓰러 패키지가 뭐 외관적인 디자인도 살짝 바뀌긴 하지만 옵션도 많이 바뀝니다. 중고차, 특히나 제네시스 차량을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대부분이 퍼퓰러 패키지 있는 걸 원하시죠. 이 차량이 있어요. 자, 트렁크 내부를 보면 마찬가지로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 상태도 생활 스크래치도 없이 깔끔하고요. 트렁크 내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순정 발판 매트가 들어가 있는데 전차주분이 지금 발판 매트를 싸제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순정을 쓰셔도 되고 필요 없으시면 버리셔도 되고 선택사항으로 제가 구비를 해놨다라는 점. 그리고 트렁크 하단에는 삼각대와 타이어 공기주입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폴딩 같은 경우도 양쪽에 레버가 있어서 잡아당기면 편하게 폴딩이 가능한 구조고요. 폴딩을 하게 된다고 하면 조금 더 많은 짐을 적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이 차량 트렁크 공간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운전석도 보시죠. 자, 운전석 쪽입니다. 뒤 휀다도 당연히 깔끔하고요. 휠, 생활 스크래치도 없어요. 그리고 도어 쪽 썬팅 상태 어떠한 곳도 이 차량을 하자 잡을 게 없습니다. 오개티가 없어요. 휀다까지, 앞 휠까지 어떠한 부분도 스크래치가 단 한 곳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매입하고 가져와서 판금, 도색한 거 없어요. 광택, 실내 클리닝 끝. 그만큼 전차주분이 워낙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기 때문에 외관에 있어서, 실내 컨디션에 있어서 어떠한 하자도 없다라는 점. 운전석 쪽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요. 실내로 넘어가 보시죠.
대망의 실내 보셔야 되는데, 실내로 살펴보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동피디 들어와봐. 쭉쭉 들어와봐. 이거 봐, 이 주름도 없어 여기. 그 다음에 시트 해지거나 오염물 전혀 없습니다. 너무 깔끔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해요. 음. 자, 그럼 한번 타볼게요. 확실히 이 베이지 시트라서 그런지 실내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굉장히 화하해요. 요즘같이 덥고 습하고 이런 날에는 에어컨이 또 중요하죠. 이 차량 지금 에어컨 굉장히 빵빵하게 잘 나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에 거기다 베이지 시트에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 이거 진짜 매물이 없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이 차량은 일단 한번 오셔서 한번 보시고 생각은 그 이후에. 전 이 차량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오토 스탑과 전동 트렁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옵션 장착이 되어 있죠. 전자계기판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도 깜빡이를 키면 사이드미러 카메라가 나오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차간거리 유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즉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빌트인 캠으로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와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around view 옵션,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오면 조그 컨트롤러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홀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시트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장착이 되어 있어요. 컨디션 상태를 좀 보면 핸들 가죽 상태 당연히 깔끔 그 자체예요. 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런 천장 이런 부분들도 깔끔합니다. 전차주분이 아이를 키우시는 분이셨고 비흡연자이셨기 때문에 차량 내부에서 담배 냄새라든가 안 좋은 냄새 단 일도 안 난다라는 점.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하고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해요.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워낙 편의 기능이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특히나 디자인이 너무나도 이쁘다라는 거, 이게 너무 좋죠. 운전석, 조수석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뒷좌석도 보시죠. 뒷좌석입니다. 타보기 전에 당연히 시트 상태부터 보셔야겠죠. 동피디 이리 와봐. 자, 시트 상태 그냥 깔끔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깨끗합니다. 주름 없고요, 해짐 없고요, 오염, 이염 전혀 없는 차량 한번 타보겠습니다. 지브이칠십인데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legroom이 만들어지고요. 헤드룸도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가 구십 도서부터 이렇게까지 굉장히 뒤로 많이 누워요. 그래서 편하게 갈 수 있다. 뒷좌석 옵션으로는 일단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 두 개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열 송풍구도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오늘 이 차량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가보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제네시스gv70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 이륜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이 년형의 주행거리 사만 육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소유 관리 차량, 파퓰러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캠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인기 많은 흰색 외관에 베이지 시트가 적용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했을 때 몇 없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정말 귀한 차량, 이쁜 차량, 멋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